자, 이번엔 외곽의 크기라고 했고, 자, 외곽의 크기는 무조건 몇 도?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자, 팔십팔 조. 다각형의 외곽의 크기의 합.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내각과 외곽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로 일정하고, n각형의 꼭지점은 n개이므로 내각의 크기의 합 더하기 외곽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n. 그치? 자, 그래서 외곽의 크기의 합은 <clears throat> 자, 내각의 크기, 자, 더하기 외곽의 크기, 이게 백팔십 도. 그치? 자, 그래서 내각의 크기의 합, 외곽의 크기의 합은 자, 내각 크기의 합. 그러면 백팔십 도에다가 내각의 크기 n 꼭, 꼭점의 개수로 곱한 거지. 거기다 더하기. 자, 외곽의 크기의 합. 아니지. 얘네 둘이 합쳐야지. 그치? 크기의 합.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다고? 내각의 크기와 외곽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 그 백팔십 도에다가, 그치? n각형이면 n개를 곱하면 전체의 합이 나온다고. 자, 그럼 이제 외곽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외곽의 크기 합은 백팔십 곱하기 n에서 누가 넘어온 거야? 얘가 이항을 해서 넘어온 거야. 그렇지? 그래서 빼기 내각 크기 합이 된 거라고. 근데 우리 앞서서 배운 내각 크기 합이 뭐였어? 식이?
백팔십.
얘가 백팔십 곱하기 n 빼기 이 이거라고. 그치? 그래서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백팔십 곱하기 n을 넘기고 그 이항, 어, 분배를 시키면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n 빼기 얘네 둘이 곱하니까 백팔십 곱하기 n, 그 다음에 얘네 둘이 하니까 마이너스 삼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고, 백팔십 곱하기 n.
오십이.
자, 이제 괄호 풀어주면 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얘네 부호 바꿔주지. 그래서 마이너스 백팔십 곱하기 n 더하기 삼백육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삼백육십. n이 백팔십 개 있는 거랑 n이 백팔십 개 있는 걸 빼래. 그럼 없어지겠지. 그래서 남은 건 뭐야? 삼백육십이에요. 라고 얘가 이렇게 정해진다 라고 하는 얘기를 또 한 거야. 그래서 n각형의 외곽의 크기 합은 항상 몇 도? 백팔십 아니고 삼백육십. 자, 그러면 자, 이게 정오각형이라고 합시다. 자, 정오각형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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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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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각을 다 합치면 삼백육십 도인데, 자, 정오각형이니까 여기에 각의 크기가 같을 거니까 외곽의 크기도 모두 어떻다? 똑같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한 각의 크기를 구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뭐 해주면 돼? 나누기 오 해주면 된다. 그거 얼마야? 오, 칠에 삼십오, 오, 이십, 칠십이 도. 자, 그러면 외곽의 크기 알았으니까 여기 한 내각의 크기도 알 수 있겠지. 그치? 여기는 어떻게 돼? 이거 구했으니까 백팔십 빼기 칠십이 해서 백팔 도입니다 라고도 구해줄 수 있다고. 그치? 그러니까 외곽의 크기를 이용해서 내각의 크기도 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십 번 봅시다.
맞아요.
쉬운?
네. 네.
자, 다음 다각형의 외곽의 크기 합을 구하시오. 자, 사각형 몇 도? 지 고민할 거 없지. 무조건 삼백육십. 자, 육각형 몇 도?
삼백육십 도.
이제 말해.
삼백육십.
어. 자, 이제 각 X의 크기를 구하래요. 자, 이십이 번 외곽만 세 개 주어졌네. 백사십, X, 백십오.
그래서 백사십 도 더하기 백십오 더하기 x를 하면 몇 도가 나와야 돼? 삼백육십이 나와야 되니까 각 x는 몇 도라고 하면 될까요? 백오 도. 자, 이십삼 번 외곽을 주어, 외곽이 다 주어졌네. 칠십 도, 백삼십오 도, x 팔십오 도. 그러면 팔십오 더하기 칠십 더하기 백삼십 더하기 x가 몇 도? 삼백육십 도 되면 되겠지. 그래서 x는 얼마게요?
칠십,
칠십 도. 그치? 자, 이십사 번 칠십오 도, 육십오 도, x. 어, 여기는 내각 백이십 도가 주어졌네. 그리고 또 한 각 백 도. 자, 내각 백이십 도가 주었으면 거기에 대한 외곽은
팔십,
몇 도? 육십 도. 그래서 육십 더하기 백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육십오 더하기 x란 게 삼백육십 도예요 라고 해주면 된다고. 자, 이제 저 뒤에 나올 이런 문제들이 이제 나와. 자, 자, 똑같이 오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면, 자, 이렇게 줬는데 갑자기 이렇게 준 게 있어. 그리고 다시 이렇게 줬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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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다 뭐가 같아? 외곽의 방향이 같아. 그치? 어? 근데 얘는 외곽의 방향이 달라. 상관 있어 없어? 상관없어. 왜 없냐? 자, 여기 외곽을 그으면 지금 이제 순서대로 하면 이렇게 가면 여기야. 근데 얘랑 얘랑은 지금 무슨 관계?
막꼭지가.
맞꼭지각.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져도 그냥 얘네 다 더했을 때 삼백육십 도가 나온다라고 해도 된다고. 그치? 그래서 방향 바꿨을 때 당황하지 말고, 아, 맞꼭지각이라 같구나 라고 하는 걸 생각해서 해주면 됩니다. 자, 이십오 번 다음 정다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정삼각형. 자, 삼백육십 도 나누기 정삼각형이니까 삼 해주면 되고, 따라서 몇 도?
삼, 백이십 도,
백이십 도. 자, 정구각형 삼백육십 도를 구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몇 도?
도요,
사십 도. 정십오각형 삼백육십 도를 십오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몇 도?
십일, 이십삼,
이십삼
사.
사 도. 음. 자, 한 외곽의 크기가 다음과 같은 정다각형을 구하시오. 자, 한 외곽이, 한 외곽이 육십 도래. 여기가 육십 도래. 그럼 뭐 해주면 돼? 삼백육십에서 한 외곽의 크기 육십으로 나눠주면 어, 육 나오네요. 그럼 얘는 몇 각형?
정.
정육각형. 이렇게 구해준다고. 그치? 자, 사십오 도면 그럼 삼백육십을 사십오로 나눠주면 되겠네. 얼마 나와?
정팔.
팔 나오니까 정팔각형 나오겠지. 자, 삼십 도. 삼백육십을 자, 삼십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십이가 나오니까 정 십이각형이라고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십이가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유형 갑시다. 기본의 유형. 자신감을 높이래. 자, 유형 오십 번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다시 보면 n각형이 주어지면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 모두 그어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는 n 빼기 이가 되고요. 자, 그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할, 구할 거야. 그러면 그 주어진 삼각형 곱하기 개수 곱하기 백팔십 도를 해주면 된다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일 번 칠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그, 그으면 몇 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칠 빼기 이니까 다섯 개.
다섯
그래서 A는 오예요 라고 구해주는 거고, 만들어짐으로 칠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그러면 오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백팔십이요.
백팔십. 그치? 오 곱하기 백팔십 해주면 내각의 크기 합이 B라고 했는데 B는 구백.
이요.
A 더하기 B는 구백오라고 구해주면 되겠지. 자, 이번엔 내각의 크기를 구해봅시다. 유형 오십일. 자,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 백팔십 곱하기 n 빼기 이를 이용한다는 걸 알고 보면 되고요. 자, 그럼 이거 몇 각형이야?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 하나, 둘, 셋, 구십 도까지 넷, 다섯 개. 아, 오각형이네요. 오각형이니까 백팔십 곱하기 오 빼기 이, 백팔십 곱하기 삼, 오백사십 도. 따라서 구십오 더하기 백삼십오 더하기 x 더하기 구십 더하기 x가 오백사십이 나와야 됩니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재우 몇 도?
네.
x는 몇 도?
백이.
백이십?
아, 그, 네.
음. 다 나무.
왜요?
틀렸잖아.
그래요? 네.
자, 이엑스가 이백이십 도니까 x는 백십 도라고 삼 번 나와야 되겠지. 자, 이번엔 넘겨서 유형 오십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의 활용. 자, 이상한 도형이 나왔네. 자, 자, 이렇게 생긴 도형이 나왔대. 자, 여기가 A고요. 자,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가 X, 여기가 E, 여기가 F 이렇게 된대. 자, 그때 자, 뭘, 이건 뭘 하는 거냐면, 자, 여기에 선이 이렇게 그어지면 뭐가 나오냐면 여기에 각이 나오고 여기에 각이 생겨. 그치? 그래서 여기를 C, D, E, F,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얼마게라고 나오는 거라고. 음. 자, 그러면 C 더하기 D는, C 더하기 D는 요 원래 C하고 D가 없어. 그치? 보조선을 하나 그어서 C하고 D가 나온 거고, C하고 D를 알려주기 위해서 뭐가 주어지냐면 여기 X가 주어지는 거지. 자, 그때 자, 여기서 이제 얘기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를 하면 얘는 사각형이잖아. 그럼 몇 도야? 삼백육십 도가 나와야 된다 라고 하는 거지. 자, 근데 여기 X를 구하라고 이제 문제가 나오면, 지금 이제 대표 문제처럼 문제가 나오면 C 더하기 D가 뭐가 되냐면 백팔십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치? X 더하기 C 더하기 D가 백팔십이니까 C 더하기 D는 백팔십 빼기 X. 그래서 A하고 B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X하고 E하고 F를 다 얘네를 다 오른쪽으로 넘기고 마이너스 X는 남겨두고, 그럼 마이너스 X는 삼백육십 빼기 백팔십 빼기 A 빼기 B 빼기 E 빼기 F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X를 구하게 될 거라고. 자, 그래서 구 번을 보면 자, A, B, O, C, D. 자, 여기 이제 친절하게 이렇게 선을 준 거야. 원래 잘 안 줘. 자, 여기가 X. 주어진 각을 보면 여기 백 도, 여기 사십오 도, 여기 삼십 도, 여기 백십오 도래. 자, 그래서 뭘 체크하냐면, 자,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둔다. 따라서 이제 첫 번째로 찾을 수 있는 게, 아, A 더하기 X 더하기 B를 하면 삼각형 안에 있는 세 각이니까 백팔십 도가 될 거예요 라는 걸 체크해 놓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뭘 찾을 수 있어? 전체 주어진 바깥에 있는 네 각을 더하면 백 더하기 여기 있는 사십오 더하기 여기에 있는 A 더하기 여기 있는 B 더하기 삼십 더하기 백십오를 하면 삼백육십이라고. 따라서 A 더하기 B는 못하니까 A 더하기 B는 그대로 놔두고요. 자, 얘네 둘이 하면 백사십오, 이렇게 하면 백칠십오, 이렇게 하면 이백구십. 삼백육십 더하기 이백구십, 아니 A 더하기 B 더하기 이백구십은 삼백육십. 따라서 A 더하기 B는 삼백육십 빼기 이백구십 되겠네. 얼마야? 칠십이에요. 이 A 더하기 B를 어디다가 넣어줘? 첫 번째 여기 A 더하기 B에다가 넣어주면, 그치? A 더하기 B 더하기 X가 백팔십. 여기다가 칠십 넣어주면 칠십 더하기 X는 백팔십. 따라서 X는 백팔십 빼기 칠십 얼마? 백십 도예요 라고 구해준다고.
자, 그래서 그 일 번에 있는 오비씨, 오비씨가, 오비씨가 여기서 얘기한 A야. 그치? 오씨비, 오씨비가 여기서 얘기한 B. 즉, A 더하기 B가 칠십이라고 나온 게 구 번에 일 번이고, 그걸 이용해서 X를 구한 게 백십 도라고 하는 거지. 자, 이번에 외곽의 크기 구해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X의 값은, 외곽의 크기는 전체 합치면 삼백육십 도라는 걸 기억하고 가는 거지. 자, 오른쪽 그림에서 X의 값은, 자, 그럼 X하고 구십오 도하고는 방향이 같고 백 도하고 이엑스가 방향이 같아. 근데 이거 상관 있다고 없다고? 없자, 어차피 맞꼭지각이라 상관없어요. 그래서 X 더하기 구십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백을 하면 삼백육십이 나온다 라고 식을 세워주는 거지. 그러면 삼 엑스는 백육십오 나오고 X는 삼오십오, 삼오십오, 오십오 도입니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N각형의 내각과 내각의 크기와 외곽의 크기, 정다각형의 N각형의 한 각의 크기와 정다각형의 정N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 구하는 방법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뭘 해? 그걸 가지고 혼합 계산하는 거지. 자, 정 십육 번. 정 십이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정 십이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십이각형이니까 그럼 n이 십이겠네. 뭐 해주면 돼? 십이 빼기 이를 해서 그거 나온 거를 백팔십을 곱해주면 나올 거고, 이거를 매수로 나눠줘야 한 내각의 크기가 나와? 십이로 나눠야 되겠지. 그치? 음. 그러면 십이분의 백팔십 곱하기 십, 이, 오십, 이, 육, 십이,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 얼마? 백오십 도예요. 이렇게 나온다고. 자, 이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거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 아까 알려줬지. 어떻게? 자, n이 십이라고 줬어요. 한 외곽의 크기는, 아니, 전체 외곽의 크기는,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야. 이 삼백육십 도를, 자, 십이각형이니까 십이로 나누면 한 외곽의 크기가 나오겠지. 얼마야? 삼십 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도형이 있는데 여기가 외곽이 삼십 도래. 그럼 여기 있는 내각은 몇 도? 백오십 도예요 라고 나오겠지. 그게 얘야.
그치? 자, 그래서 이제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시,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하면 이 식을 써서 해도 돼. 이 식을 써서 해도 되는데, 그치? 어차피 뭐 이 식을 쓰라고 나오지 않는 한은 뭘 써도 돼? 아, 전체의 외곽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고요. 그 삼백육십 도를 자, n각형이라고 하니까 n으로 나눠주면 이게 어떠한 값이 나오는데 얘가 한 외곽의 크기지. 근데 한 내각의 크기는 뭐 해주면 돼? 백팔십에서 이 외곽의 크기를 빼면 우리가 구하는 한 내각의 크기가 나온다라고 구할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 나오지. 내각의 크기 주고 맥각형이 찾은 다음에 그거에 대한 뭐 외곽의 크기를 구, 한 외곽의 크기를 구하시오. 뭐 한, 한 외곽의 크기를 주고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이렇게 주는 문제들이 나올 거라 이거지. 자, 구십이 쪽. 유형 오십오. 정다각형의 한 내각과 한 외곽의 크기의 비교. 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자, 여기가 외곽이고, 자, 여기가 내각이래. 자, 외곽과 내각의, 외곽과 내각의 크기의 비가 A 대 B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 전체를 얘네처럼 이렇게 똑 나누라 얘기야. 그치? 그러면 자, 외곽 일 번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이 전체가 몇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를 쪼갤 거야. 얼만큼? 얘와 얘를 합친 거만큼. 그 중에서 그 쪼갠 거 중에서 이만큼 주라고. A개의 만큼 주면 일 번의 각이 나오고, 이 번은 똑같은 방법으로 백팔십 곱하기 A 더하기 B분의 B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이십삼 번 보면 정N각형이 있는데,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각의 크기의 비가 삼 대 이래. 내각 대 외각의 크기의 비가 삼 대 이래요. 자, 그때 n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를 구하래. 자, 삼 대 이래. 그러면 자, 여기를 외각, 여기를 내각이라고 하면 자, 삼 대 이니까 그치? 내각과 외각의 크기가 삼 대 이지? 그러면 내각이 더 조금 더 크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가 이라고. 자, 그러면 백팔십 도를 몇 개로 쪼갠 거야? 삼 대 이니까 몇 개로 쪼갰어?
다섯
그치? 다섯 개로 쪼갰지. 각을 다섯 개로 쪼갠 거 중에 자, 외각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 해주면 되지. 그러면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삼십, 오, 육, 삼십. 곱하기 하면 칠십이 도. 자, 여기에 각이 칠십이 도래. 자, 근데 얘가 n의 값을 구하래. 그럼 정맥각형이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주면 돼? 삼백육십을 칠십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얼마 나와? 오 나오네. 따라서 n이 오라는 얘기니까 정맥각형,
오각형.
정오각형 n의 값은 오입니다. 라고 구해주는 거라고. 라고 하면 이제 내각의 크기, 외각의 크기에 관한 문제들이 다 풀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기본 핵심 유형 남은 문제들 풉시다.
에어컨 꺼주고 수 있어요?